Are you all right? You're sitting back? But of course, why don't we meet our pink windmill kids?
Hi, my name's Katrina. And my name is Hugh. I'm Sarah. I'm Emma. And I'm Joe to you. Hello, my name is Spencer. And mine is Lorraine. I'm Anthony. I'm Debbie. And my name is Abby.
한 명씩 허리에 붙여. <laughs> 나 안 할래? 이거 여기다 해도 돼? 어디다 해?
흔, 흔들어 주세요.
개웃김. 아, 귀여워. 야, 너 내가 이렇게 널 사랑하는데 넌 왜?
너무 힘들어요.
할 수 있어.
파이팅! 아, 너무 커다래.
캔디 케이크다.
아이고, 진짜 귀엽다.
와, 귀엽다, 이거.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어, 되게 높게 우리 티네. 어, 어, 두비야.
이거 하자고 하네 나와.
미안. 왜? 이거 근데 하면 제일 좋아할 거면서. 이런.
내가? 네가 제일 좋아하겠지.
어떻게 알았지?
완전 맞는 말.
어떻게 알았지?
그거 알지? 크리스마스 스펠링 속으로 외울, 외울 때 크리스트마스라고 읽는 게 <laughs> 국룰인 거.
개웃긴데.
내일 크리스마스니까 성당이나 가고 출근이나 해야지.
언금이야, 출금이란 단어.
우와.
언금.
넌 내일 올영 가는 건가?
하려고 그랬는데 친구가 답답해하면서 지가 해줬어.
어. 아, 그래? 아, 포장은 제가 했어.
그럴 수 있지. 그럴만요.
아, 얘가 미친놈인데? 그래, 내가 좀 봐주는 와,
할 수 있어. 약간 이런 거 진심이잖아.
야, 막걸리만 조금만 맛만 보자. 너무 궁금하다.
먹어.
맛있겠다. 저 개 좋아요. 어쩔 수 없어. 너무 좋아요. 이거 해줘, 이거 다, 나 이거.
흔드는 방법이 따로 있어.
와.
예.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넌 물 따라 먹어라. 우유 줄까?
먹을 건데?
먹을 거야?
어, 먹어보게.
한 입, 한 입 마시고.
궁금해.
좀만 먹어.
먹어보고 싶대. 먹어보겠대.
뭐 건배사 있나요?
아니요.
자, 메리 크리스마스.
짠.
짠, 사랑합니다.
야, 스밀국 완전 장난 아니야. 고기를 넣어야 해요.
음, 소스 완전 음.
둥봉지 이미 있다고.
몇 병 샀어?
아, 고기 모자라면 더 사면 되지.
그래서 더 올게요.
모자. 음식 준비하시느라 그리고 준비하느라 고생들 하셨습니다.
아, 아닙니다.
아주 고생했어요.
항상.
고생하셨어요.
<laughs>
어이구, 어이구.
살아있어, 살아있어, 이 새끼.
야, 자아가 있다. 세금 내.
아, 길다. 좀 자를 걸 그랬나.
세금 내. 잘라야겠다.
손으로 넣어, 그리고.
그래.
상관없어.
고생했네.
아, 이게 연말이지.
개웃겨.
좀 이따가 우린 그거 해야지. 그거, 그거 기대하고 있어. 선물교환식.
아, 나 장난감 기대하고 있어.
음.
너무 좋아.
야, 나, 나 얘네 덕분
자.
편집은 안 하잖아.
오픈, 오픈!
야, 양으로 승부하겠다.
오, 이쁘다.
개 이쁘다.
야, 이게 진짜 이쁜데? 잘 쓸게요.
막 뜯어도 돼?
영상 틀어서.
아, 목도리야?
야.
오, 색깔
아, 우와.
어, 이쁘다.
너무 예쁘다.
이쁘다.
귀여운걸?
어, 색깔 진짜 이쁘다.
어, 잘 어울려.
잘 어울리나요?
어, 이거랑 이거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근데. 아, 색감이 진짜 이쁘다.
응.
색감이 이뻐, 색감이.
음. Thank you, 고맙습니다.
오케이. 뭔가 어쨌든 사람 두상이나 외형에 따라 또 달라가지고 네가 마음에 드는 핏을 찾을 수 있을지.
누구부터 할까?
가위바위보!
아, <laughs>
너.
아. 예! 다은이 거는 다은이가
개웃겨.
아, 내 거!
가져가게 됐습니다.
자기 거 받으면 절대 안 쓸 거라고. 너는 안 받았으면 좋겠다 그랬어.
나 진짜 열심히 한 거란 말이야.
자, 선물 수여식 와.
포장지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잘 써주세요.
포장지가 너무 귀여운데?
지금 뜯습니까?
네, 뜯어주세요.
야, 완전 잘 쓸 것 같은데
어, 진짜.
그래?
뭐. 야, 너무 잘
너무 귀여운데?
되게 열심히 했다.
야, 진짜 잘했다, 다은아.
만들었어. 야, 나 이렇게까지 열심히 안 말이야.
내가 얘기했잖아. 진짜 진심이었다고, 나.
와서 자랑해.
야, 너무 귀엽다. 아, 귀여워.
예쁘다, 예쁘다.
아, 귀여워.
누구에게 선물?
얘 진짜 죽어도 받기 싫다 그랬는데 얘.
좋은 걸 수 있지.
정지하겠습니다. 안 되잖아. 어, 정, 정지가 안 돼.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
아, 귀여워.
자, 교환식이 있겠습니다.
새끼들은 귀여운데.
짜자자잔.
고마워.
그래.
뭐야?
어? 어?
뭐야, 뭐야?
어? 그립톡.
그리또!
뭐야?
만든 거야?
아, 쓸었어 하지 말자 했잖아.
뭐야? 뭐야, 뭐 그려놓은 거야?
이상한 발가락을 해놨어.
내 거야.
에휴.
내 발가락.
이 말이야? 아! 아, 저 극혐이야. 아, 우리 태영이 발도 아니고.
아, 나 안 받길 잘했다.
내가
나, 나 비위상해서 못 봐. <laughs>
내가 이겼나봐요.
자, 이번엔 산 거.
아, 감사합니다.
네 몸에.
오, 맞아.
열어줘.
그,
<laughs> 열어줘.
지금 까!
그 버터 여거 사게 됐습니다.
좀 위로가 됐습니다.
이거 쓰세요.
발가락 갖다 줄어드니 행복하네요.
다 마셔요, 마셔.
네.
어, 저
Happy birthday to you.
아, 이렇게 된다고?
Happy birthday, dear. Happy birthday to you.
우와, 뭐야? 우와, 뭐야? 야, 근데 이거 내 얼굴이 좀 달아 당황스러운데? <laughs> 좀 부담스러운.
봐봐.
뭐야? 이거 뭐야?
예쁘지?
꽃이야?
꽃이야.
응. 우와, 진짜
진짜 생화.
생화야.
이쁘다. 우와.
저기요.
가져주세요.
자, 오늘의, 오늘의 스럽스.
So disgusting.
저 청소도 잘하고.
근데 뮤비 아니야?
니멘토. Oh my god.
어, 오늘놓고 라이브 시작? 누구야?
아.
아, 션이네.
얘들아 빨리 해라. 브이앱 봐야 된다.
우리 션님.
와, 이쁘긴 이쁘다.
리다.
예쁘다. 엥?
그냥 먹어. 녹차에서 엄청 난다, 근데. 아니, 뭐야?
음. 이거 뭐야? 뭐가 있어? 아닌가?
그냥 빵인가?
맛있다.
안에 블루베리인가?
음. 스트로베리?
스트로베리.
와, 훠궈 먹고 단 거 잘 들어간다.
뭐지? 왜 태어났니?
아! 야, 내 쪽에서 보면 얼마나 호러인 줄 알아?
생각보다 잘 돌아가네. 처음에는 잘 안 돌, 안 돌아가다가.
요 뒤에 이 산타 할아버지랑. <laughs> 좋아한다.
안 좋아한다.
안 좋아한다.
좋아한다. 안 좋아한다.
좋아한다.
자, 너 하나 줄게. 자, 어떻게 할래? 나 동영상인데. 하나, 둘, 셋 하면 이거 공 던져. 그러면 끝낼 거니까. 하나, 둘, 셋.
완벽한 마무리.
아, 진짜 웃겼겠다.